덕성여자대학교 논술시험 특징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덕성여자대학교는 수능 친 이후에 대략 일주일 정도 후에 논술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시험 일자는 11월 27일입니다. 수능 최저 등급을 요구하고 있는데 수능 최저 등급은 국수영 탐 중에서 두 과목을 합해서 7을 맞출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능 최저 등급이 여유가 있는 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논술시험 성적만으로 뽑는다라는 것도 특징입니다. 교과 내신을 전혀 반영하지 않습니다. 또 글로벌 융합학부라는 학부로 통으로 선발을 합니다. 논술시험 시간은 90분이고 두 문제로 출제가 됩니다. 1번 문제에서는 특정 제시문의 논지를 적용해서 다른 제시문 또는 다른 여러 개의 제시문에 나와 있는 개념들을 설명하는 문제를 출제합니다. 즉, 특정 제시문에서 이론이나 개념을 추출한 다음에 대부분은 문학 제시문의 요거를 적용해 가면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풀어서 설명하는 문제를 출제를 합니다. 요거를 전체적으로 500자 분량으로 답안을 작성을 하는 거고, 요 1번 문제에 대한 배점이 50%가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2번 문제에서는 마찬가지로 특정 제시문의 논지를 추출한 후에 다른 제시문 3개를 비판하는 문제를 출제를 합니다. 이 비판 대상이 되는 제시문들은 주로 사례가 섞여서 출제가 되게 되고, 이론을 추출해서 특정 사례에 적용해 가면서 비판하는 문제가 2번 문제의 특징입니다. 분량은 1번과 마찬가지로 500자를 작성을 하는 거고 배점이 50%입니다. 1번, 2번이 좀 심플하게 따지자면 각각 국어랑 사회교과서의 어떤 기본 개념에 대한 이해 능력을 테스트하는 시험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학생들이 어려움을 느끼는 부분은 1번 문제 문학작품에 대한 독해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특히 덕성여자대학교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문학작품에 대한 독해 연습을 많이 해야 되고, 이걸 단순하게 문학작품을 암기해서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론이나 교과서에 나와 있는 특정 개념이 문학작품에 적용될 때 어떻게 설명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적용 설명 연습을 충분히 해야 되는 논술시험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작년 입결을 보면 실제로 문제의 난이도가 높지 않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것이 합격자들의 합격 커트라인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무려 96점 언저리, 96점을 오버하는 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덕성여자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인 교과서의 기본 개념을 활용하는 능력을 묻다 보니까 거의 만점에 가까운 논술 답안을 쓸 정도로 충분한 연습을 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동점의 경우에도 대비를 해야 됩니다. 실제 덕성여자대학교는 동점자 채점 기준을 밝히고 있는데 동점자 중에서는 수능 영어 등급이 높은 학생이 유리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요거를 심플하게 정리를 해보면 내가 수능 최저 2합치를 맞출 때 영어를 포함해서 맞출 수 있다면 그런 학생들이 아주 조금 더 유리할 가능성이 있기는 있습니다. 동점자의 경우에 기준이 될 수 있으니까. 자, 정리를 해보면 내신이 안 좋아도 상관없다. 왜냐면 내신을 보지 않으니까. 또 수능 최저가 여유 있다. 다만 논술 합격자의 평균 점수가 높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능력들, 그러니까 교과서의 개념을 충분히 숙지한 상태에서 요거를 활용해서 문학작품이나 사례에 적용하는 능력을 전반적으로 확실하게 대비를 하고 갈 필요가 있다. 여기까지가 덕성여자대학교의 논술 특징입니다. 이상입니다.